KPYOURS 박몽 대표입니다. 예, 오늘 캡처원 사용 팁은 작업 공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캡처원은 그 기본 우리가 캡처원을 설치하면은 이렇게 기본적인 아이콘과 이 도구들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 사용자가 마음대로 디자인을 다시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즉 내가 자주 쓰는 아이콘이나 도구를 내가 마음대로 이렇게 배치할 수가 있습니다. 자, 처음에 이 툴바라고 하죠. 도구 모음 있는 데서 사용자 지정을 눌러서 마음대로 내가 필요 없는 아이콘들을 뺄 수도 있고 또는 다시 필요한 아이콘들을 내가 이렇게 넣을 수도 있습니다. 위치도 바꿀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내가 자주 쓰는 것들, 자주 쓰지 않는 것들은 다시 넣고 뺄 수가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이콘의 배치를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으로 도구 또한 내가 위치를 바꿀 수도 있고요. 또는 뺄 수도 있고요. 그래서 다른 곳으로 넣어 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도구의 배치를 내 마음대로 위치, 위치나 순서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제 중요한 부분들이, 자, 내가 만약에 지금 이 사진을 처음에 우리가 사진을 처음 띄웠을 때 제일 먼저 뭐 색온도를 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노출 보정을 한단 말이죠. 노출 보정을 해주고 그리고 뭐 sharpen도 줄 것이고 이런 일련의 내가 자주 쓰는 작업들을 이렇게 뭐 노출 탭으로 와서 노출 조절했다가 컬러 탭으로 가서 또 뭐 컬러를 조절한다든지 다시 디테일 탭으로 가서 sharpen을 조절하는지 마우스로 여러 번 클릭해야 되지 않습니까? 여기저기 왔다 왔다. 자, 요런 불편함을 방지하고 또한 하나의 컴퓨터에서 여러 명이 작업을 하다 보면은 뭐 도구의 배치를 하던가 이런 것들이 막 엉망으로 바뀐다 그러면은 또 다른 사람이 쓸 때 불편할 수가 있죠. 이런 경우에 하나의 컴퓨터에서 캡처원을 쓸 때 여러 명이 썼을 때 나만의 도구 탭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방법은 요 캡처원 이십일 점 삼 기준으로 인포메이션 메타데이터 옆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누르시면 툴 탭 추가가 있어요. 그래서 툴 탭 추가 밑에 툴 탭 사용자 지정을 누릅니다. 그래서 여기에 뭐 케이피유어스라고 제가 해볼게요. 그리고 적당한 아이콘을 내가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적당한 아이콘을 선택을 해서 탭 추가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빈 공간이 나오고요. 그러면 여러분께서 원하는 순서대로 넣을 수가 있어. 그러면 제일 먼저 나는 화이트 밸런스를 잡겠다 하면 툴 추가해서 가나다 순입니다. 그래서 잘 돼 있어요. 편하게. 그래서 밑으로 내려서 화이트 밸런스부터 시작하겠다. 나는 자, 화이트 밸런스부터 잡고 다음에 툴 추가해서 다음에 노출. 나는 노출을 잡아야 된다. 또 노출을 잡아줄 수가 있고요. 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노출을 잡으면 high dynamic range, 그래서 하이라이트라든지 이런 것들을 잡기 위해서 high dynamic range를 네, 이렇게 넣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또 뭐냐까 나는 커브 조절을 한다 그러면 또 커브를 넣을 수가 있고요. 또는 이제 커브 닫고, 그 다음에 선명도 조절, 선명도를 넣는다, 선명도를 또 넣어줍니다. 그리고 sharpening도 조절하나 sharpening을 넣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자주 쓰는 거, 칼라를 잡고 노출을 잡고 다이나믹 레인지 잡고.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오늘의 이런 작업 공간들을 내 마음대로 해, 그, 재배치를 해서 디자인을 새, 새로 했지 않습니까? 그럼 마지막에 자, 창에서 작업 공간에 작업 공간 저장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오늘 나만의 작업 공간을 박무웅 공일이라고 저장을 할게요. 그럼 저장을 합니다. 그러면 창에 작업 공간에 박무웅이 뭐 여러 가지 테스트하면서 제가 이렇게 해놓은 게 있네요. 자, 그럼 여러분 여기서 창에서 작업 공간 기본값으로 하면 모든 게 다 사라집니다. 싹 사라집니다. 처음에 설치된 그대로 위치나 이런 것들이 다 공장도 초기화가 되듯이 다 돌아옵니다. 자, 그러면 이 작업 공간은 내가 다시 언제든지 작업 공간에서 박무웅 영일이었죠. 누르면 방금 전에 제가 했던 게 나타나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이거를 백업해 놨다가 같은 위치에서 다른 컴퓨터에서 이 작업 공간 파일만 있으면은 예, 다시 불러올 수가 있는 거죠. 이 작업 공간이나 스타일의 위치는 저희 KPYOURS 홈페이지에 들어가셔가지고 예, 캡처원 에프에이큐에 보면은 이 작업 공간이나 스타일의 위치가 예, 맥이면 맥, 그리고 윈도우면 윈도우마다 이 위치가 다르겠죠. 윈도우하고 맥하고 그 위치의 경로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경로에 따라서 여러분께서 백업을 해 놓으시면 언제든지 컴퓨터를 포맷했다거나 다른 컴퓨터에서 이 작업 공간의 위치를 그대로 불러들일 수 있는 거죠. 네, 오늘은 캡처원에서 어떻게 디자인을, 도구의 툴이라든지 아이콘의 배치를 어떻게 해서 나만의 작업 공간으로 저장하고 이것을 다시 불러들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팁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KPYOURS 박무웅 대표였습니다.